<clears throat> 얘 뭐야? 누구세요? 누구임? 일로 넘어가는 척. 어, 뭐야? 아니, 여기 니달리가 있었네? 나 이거 트포를 뽑아야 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너무 센데, 딜이? 그거 가짜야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, 나 400점 돌파했는데? 여러분들? 4층 돌파. <clears throat> AP가 보는 맛이 있긴 하다고요? 근데 AP가 너무 금방 질려가지고. 뭐냐? 아니, 씨. 잠깐만. 아, 이거 저격 아니야? 아니, 우리 올려놓은 거 다 벤처 때렸는데? 삐도르와 아크산, 어? 잭스 서포스래? 아, 또 다찌 마렵네. 아, 씨. 다찌 치고 부캐 한 판 해야 되나? 오랜만에 탑 사이온이나 탑 피들 한 판 합시다. 오랜만에 탑 사이온이나 합시다. 극딜, 탑 사이온, 탑 피들. 야, 이거 극딜 사이온 오랜만이다. 극딜 사이온 참 맛있지. 야, 오랜만에 하니까 기대되는데. 중앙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탑 사이온은 무조건 여기 중앙에서 대기 타고 있다가 미니언 먹을 때 조사해야 되거든요. 요런 식으로 그냥 따, 따, good. 이미 지금 80% 이겼습니다. 따, 90% 이겼습니다. 어? 따! <laughs> 멍충한 놈, 귀여운 놈. 첫 Q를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가 사이온의 승리의 80%를 차지한다. 자, 이거는 피들이 있으니까 가! 지금! 다운! 어, 아, 까비! 와봐, 와봐. 와야지! 어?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꿀.
어? 얘 뭐야? 누구세요? 아니, 개망나니 정글님. 잠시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개망나니 정글님. 이건 아니잖아요. 상도덕이라는 게 있는데. 예? 모르겠다. 그냥 박아보자. 일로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시라고. 아, 넌 또 뭐야? 아, 왜 이래, 진짜. 땅! 땅! <laughs> 이거디, 이거디, 이거디. 멍충한 놈. 그건 안 되지. 야, 드락사르가 벌써 떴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. 일로와. 이 자식이 건방지게 따. <laughs> 두씨. 가보자, 가보자. 교통사고. <laughs> 안녕. 죽자.
제압되었습니다.
뚱! <laughs> 궁금하면 죽어야지. 막타?
파괴했습니다.
너 못 봤니? 뚱! 따! 안 때려지지? 안 때려진데 어떡할 건데? 아! 아! 이 top 아무도 안 와? 너네 top 대가리 깨져. 얘들아! 이 새끼가 자꾸 건방지게 어딜 와, 이 자식이. 네가 나를 어떻게 잡을 건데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우물 들어가면 어쩔 건데? 어? 게임 끝난다. 끝났네 게임. 하나 둘 셋. 우와! 뿌빠우 뚜 뚜 뚜. <laughs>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, 너무 맛있는데요. 한 판 더 해야겠다 이거. 부캐. 피들이나 사이온 한 번 더 할게요. 착취를 쌓을 수 있게 하겠다는 거죠. 착! 착취 하나 더. 아, 공속 왜 이렇게 느려? 왜 까부는 거니? 아, 이거 좀 나댔다. 아, 이건 플쓸까까지는 아니었는데 살짝 흥분했네요. 죄송합니다. 오랜만에 해가지고. 그래도 상대한테 공포를 심어줬으니까 착취를 계속 뜯어봅시다. 응? 어? Q가 안 들어갔는데?
샤코도님 심리 개방 1.8호 지금 좋습니다. 로달
아니 잠깐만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걸 또 오네? 아, 나 빅라인 어떡하냐? <clears throat> 왜 이렇게 꼴 보기 싫지? 아니, 왜 이렇게 꼴 보기 싫은 걸까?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안 먹어져? 왜 이렇게 깝치냐고. 어? 왜 이렇게 깝치는 건데? 너 뭐 되냐? 어? 너 뭐 되니? 너 뭐 돼? 지금 걸고 쭉! <laughs> 야, 갱 두 번 받고도 내가 이겨줬다. 얼간이 같은 놈들. 착취 한 번 더. 아! 어, 뭐야! 어! 어? 아니, 나, 아니. 살짝 조심해야 됩니다. 이거 거리 주면 안 돼요. 절대로 이렐리아한테 이 상태에서 거리를 주지 마. 그리고 타워 앞에서 걸쳐놓고선 혼쭐을 내. 계속 라인을 유지해. 공포 걸고 W를 써. 여기서 어차피 걸쳐줘봤자 안 죽어. 너가 죽어. 오히려 좋아. 죽여. <laughs> 멍충한 너. 쭉. 자, 죽어야겠지. 잘 가라. <laughs> 공포가 얼마나 긴데 까불고 있어. 내가 말했지? 저 타워 앞에서 조사버리면 된다니까? 자, 또 라인을 땡길게요. 꼼짝 못하기 때문에.
Good. 어. 아! 아! Q쿨이 안 돌았어! 짱 못하기 때문에. 아, 까비. 야. 잠시만.
적이
아, 이거 궁 돌면 그냥 다 죽여버릴 수 있는데, 이거 진짜.
소환사 한 명 게임을
아, 이 후반에 잘했으면 유튜브 각을 나왔을 것 같은데. 아, 피들 한 판만 더 할게요. 안 되겠다. 오늘은 샤코 그만하자. 아, 근데 오늘 샤코 많이 했어. 두 판밖에 안 했네. 아, 일단 그러면 이거 부캐로 한번 보고 피들 각 안 나오면은 다찌하고 본캐 해가지고 샤코 하겠습니다. 예. 유튜브에 미친놈이 아니야. 요즘 유튜브 안 올린다고 사람들이 난리란 말이야. 피들 조회수 안 나온다고? 그래도 맨날 샤코만 올리는 것보다는 다른 거 섞어가지고 약간 일부러 맛없는 거를 이렇게 먹여. 그 다음에 샤코로 맛있는 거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야지. 맨날 맛있는 것만 먹으면은 그게 맛있는지도 몰라요. 아니 가지무침도 먹고 그래야지 건강해지지. 어? 너네 다 건강 생각해서 그런 거 아니야. 어? 건강해지라고 그러는 건데 왜 자꾸 그러지? 싫어도 먹어! 에이씨.
적에게
아, 이게 한타! 아!
되었습니다.
아! 아! 안 돼!
승리.
샤코를 원하시니까 샤코 한 판 하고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도 양심상 그럴 것 같은데 이거? 아니 <clears throat> 일로 와봐 그냥. 기왕 하는 김에 할 거면 화끈하게 해 그냥. <laughs> 이렇게 화끈하면 화끈하게 하든가 안 할 거면 안 하든가. 한 번 더 올래?
왜 이렇게 까불지? 야! 야! 오!
처치했습니다.
오! 와, 조질 뻔.
아군도 적도 모두 상태가 이상한 기묘한 논란.
그니까 골 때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Q를 안 쓰냐. 아이고, 어떡하니. 타이밍을 못 맞췄네. 그럼 죽어야지. 되겠니 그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왜 와, 왜 와? 아니야, 아니야! 뭐야, 아니 없는데 와, 얘는! 지금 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? <laughs> 불쌍하다 진짜. 어, Q 썼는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안하다. 이게 너와 나의 차이다.
학살 중.
난 무려 마스터 400점 샤코 유저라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누가 미쳐나 뛰고 있냐? 르블랑? 아 뭐야, 우리 지고 있어? 아니 지고 있진 않은데? 아, 내가 킬을 많이 따서 그런가? 뭐하니? <laughs> 아주 그냥 재주를 부리고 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얘 못 잡을 것 같은데. 딜이 안 나올 것 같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씨, 잡았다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얘까지 잡겠는데요 이러면? 아니야 아니야, 넌 죽었어. 넌 죽었어. 넌 죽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얘 뭐야? 누구세요? 누구임? 일로 넘어가는 척. 어, 뭐야? 아니, 여기 니달리가 있었네? 나 이거 트포를 뽑아야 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얘 너무 센데 딜이? 그거 가짜야! <laughs> 어! 아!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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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못, 아이씨. 아, 이게 또 왜 이렇게 되냐?
아군이
아, 젠장. 아, 이거 살았어야 됐는데.
어디갔어? 일로와. 뭐야? 뭔 플래시야? 그렇지, 나이스! 이거 큰데? 바로 쳐, 바로 쳐, 바로 쳐! 뺏기면 그냥 지자, 개새끼들. 어? 나이스! 와! 좋았다, 이거. 와, 개 좋았는데?
적이 미쳐 날뛰고
어, 너무 잘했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내가 커버 쳐줘야 될 것 같은데요? 아, 잠깐만, 얘, 아, 야, 얘를, 아, 못 따, 얘? 아, 이런 젠장할, 씨. 나이스! 뭐야, 내가 잡았어, 왜? 어? 누구야, 너? 그렇지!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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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여! 죽여! 제발! 아우! 아우, 씨. 어. 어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, 이게 왜 안 타져?
학살 중입니다.
아, 젠장, 씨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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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었어, 우리? 아, 또 왜 이렇게 된 거야? 아니, 왜 다 죽었어? 아니, 이게 말이 되냐고. 어? 아, 진짜, 씨. 아, 니달리 개 같은 년. <clears throat> 어, 좋은데?
적이 학살
아니, 못 땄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. 아, 왜 이래, 진짜. 아, 얘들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왜 궁을 안 쓰고 있나? 아, 진짜. 왜 궁을 안 썼어, 방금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